조국, 조국혁신당 대표가 제주도 기자회견을 통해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공격에 대한 답변을 내놓았는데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조국 또는 조국혁신당에 대한 발언에 변화가 있습니다. 역사를 한번 보셔야 되는데 짧지만. 첫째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조국혁신당은 또는 조국은 국회 입성을 전혀 못할 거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두 번째, 지지율이 높아지니까 두번째또 주장을 하시는 게 뭐냐 하면 어 비례대표 관련해서 승계를 못하게 하겠다라는 얘기를 하셔서 제가 2009년에 그런 법안 위원이다라고 얘기했더니 그 뒤로는 그 말도 말씀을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세 번째가 나온 것 같아요. 세 번째가 뭐냐 하면 조국 혁신당은 극단주의 정당이다. 극단주의 정당이란 건데 일단, 극단주의란 말 쓰게 되면 제가 테러나 방화나 이런 걸 해야 될것 같은데, 저 테러나 방화를 할 생각은 없고, 그 다음에 극단주의란 말을 갖고 있는, 뭐 제가 아무리 봐도 극단주의처럼 생기진 않으신 것 같습니다. 뭐, 그 다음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에서 정말 극단주의적 행태를 보이는 사람이 누군가에 대한 얘기를 꼭방문하고 싶습니다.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극단이란 말을 썼었던 뭐 법률 문제, 사법 체계를 어긴다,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 우리나라 사법 체계를 왜곡해서 자신의 범죄와 비리를 처벌되지 못하도록 또 처벌받지 않으려고 하는 집단이 누구인가를 국민 여러분께 좀 반문하고 싶습니다. 박은정 후보는 자신의 빌루번호를 윤석열 검찰에게 내줬습니다. 자기 공개했어, 떳떳하기 때문에. 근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왜, 첫 번째, 27개라는 극단적으로 긴 휴대전화 비밀번호를 왜 했는지, 일단 그걸 반문해 주십시오, 여기 계신 분들은. 우리 평범한, 저는 비극단적인 비밀번호를 갖고 있어요. 그럼 27개라는, 2 7개그렇게긴 번호를 한 이유는, 설정한 이유는, 숨기고 싶은 것이 그 휴대전화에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숨, 무엇을 숨기고 싶으냐? 당연히 공수처가 공모 혐의로 의심했던 손준성 검사와의 공모죠. 손준성 검사가 그 자신의 고발 사유 고발 사주 관련해서 고, 초, 고발장 초안을 정치권에 전달했을 때, 그 하루 전날에 당시 한동훈 검사장은 60개의 사진을 손준성에게 보냅니다. 무엇을 보냈는지 27, 2개라는 어, 극단적 비밀번호를 걸고. 풀지 않았기 때문에 한동훈 당시 검사장의 범죄 혐의를 우리 밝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미국 대선 뉴스, 미국 정치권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유진로봇 딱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문자로 이 유진노봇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미국 대선과 차기 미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다? 당연히 미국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미국 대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미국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럼 미국 대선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과 국가 정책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국 대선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2250-0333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급등 추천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2250-0333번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